계속해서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생리대 안정성 논란이 계속되면서 많은 여성분들 참 불안해하셨죠. 식약처가 일회용 생리대 안전에 문제가 없다는 조사 결과를 내놨지만 어떻게 된 모양인지 불안감은 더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이 가운데 주무부처인 식약처의 류영진 처장이 이낙연 총리에게 또다시 호된 질책을 받았는데 어떻게 된 상황일까요? 먼저 어제 생리대 위해성 논란 관련 식약처 발표부터 듣겠습니다.
전수조사에 착수한 결과 VOC 검출량이 인체에 유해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낮은 수준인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역학조사에 대해서는 그동안 준비를 해오고 있었으며 아직 착수하지는 못했으나 빠른 시일 내에 생리대 안전검증위원회를 개최해서.
뭐 역학조사 아직 안 했다는데 뭘 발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1차 조사요.
<laughs> 정리해 주세요. 예.
보게 되면은 생리대 논란 이제 불거진 이후에 식약처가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휘발성 이제 유기화합물의 위해성 평가에 착수를 한 건데 대상 자체가 이제 2014년 이후에 국내에 생산되거나 뭐 수입된 제품 한 60개사가 좀 넘고 한 600개 품목이 넘어요.
네네. 네. 네.
거기에 이제 톨루엔이나 벤젠, 자일렌 등 휘발성 유기화합물 10종이 각 제품에 얼마나 들었는지 이게 얼마나 사람 몸에 안 좋은지를 조사를 한 건데 식약처가 밝힌 내용을 보면은 생리대의 경우는 43kg의 여성이 하루에 7.5개씩 한 달에 7일간 평생을 사용해도 괜찮다.
네.
팬티라이너는 하루에 3개씩 평생 매일 사용하는 걸로 가정했을 때도 몸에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네.
특히 이제 생리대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100% 피부에 흡수되는 어떤 부분 최악의 조건까지도 해봤지만 거기서도 안정성이 확보됐다라고 강조는 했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게 43kg 여성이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다고 43kg 여성을 기준으로 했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걸그룹도 50kg인데. 자, 계속 진행할게요. 박상현 기자. 근데 이번 발표를 두고 너무 성급했다는 비판 여론이 거센데요. 조사 내용에 문제가 있었던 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번 결과 발표를 봤을 때 지난번 식약처가 발표했던 달걀 때가 생각이 났어요. 먼저 이제 지적하고 있는 부분이 생리대 속 휘발성 유기화합물 중 10종만의 위해성을 평가했다는 건데 이번 유해성 평가에는 생리대에 함유된 휘발성 유기화합물 10종이 이제 인체에 얼마나 흡수되는지 계산한 다음에 이를 미국 환경청이 갖고 있는 독성 참고치하고 비교를 했어요.
네.
수치하고 비교를 한 건데 독성 참고치는 화학물질이 인체의 독성이 어느 정도 나타나는지 양을 설명하는 건데 이게 10종 가운데 일부 물질의 평가는 생식, 그러니까 임신과 출산에 관련된 생식이 아닌 간이나 다른 장기에 미치는 독성을 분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디에 이상이 있는지를 분석을 안 하고 이게 간의 수치에 이만큼 안 좋으니까 생리대에서 사용했을 때 이만큼 안 좋습니다. 수치를 너무 일반화시켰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네.
결국은 생식 독성에 대한 참고치가 없는 물질이 여러 개 있었는데 그거를 무조건 다른 거랑 비교해서 결론을 내린 다음에 안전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다 보니 여기저기서 불만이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요. 시민단체도 못 믿겠다고 시위하고 나섰더라고요. 자, 문승진 앵커, 저는 동네 마트 가다 보니까 1+1로 이번에 문제가 됐다고 거론되지 않은 생리대도 마구 떨이를 팔고 있더라고요. 지금 업계는 난리가 난 것 같은데요. 이 릴리안 같은 거 이제 다시 팔기 시작하는 건가요?
네, 일단 뭐 식약처 발표대로 안전 발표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께끗한 나라 측이 이제 릴리안 판매를 재검토한다는 입장을 이제 내놨어요.
네, 네.
하지만 그 시기는 아직 언제쯤인지는 얘기 안 하고 이제 뭐 문제가 없다고 하니 판매를 하겠다라는 건데, 자, 이번 식약처 실험이 지난번 강원도 실험에 비해 훨씬 더 엄격한 조건에서 이루어져서 당사 제품의 안전성을 충분히 입증해 준다고 생각한다라고 께끗한 나라 측은 얘기하고 있고요.
아,
유통사와의 협의를 통해서 판매 시기를 조율할 것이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아니 정작 피해를 입었다는 소비자는 뒷전이고 정부의 발표가 나오자마자 바로 판매 여부만 또 생각하는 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또 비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이고, 식약처 발표에 누리꾼들 반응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해주시죠.
그렇죠. 누리꾼들 이런 반응 보였어요. 이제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제 릴리안 사태 이렇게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와서 갑자기 걱정할 필요 없다니 이게 무슨 소리냐. 그리고 최종 조사 후에 아까 처음에 들었었던 것처럼 최종 조사 후에 발표해도 안 늦을 텐데 왜 이렇게 1차 조사 후에 성급하게 발표하는 이유가 뭐냐. 별 의문을 다 갖는 거죠.
네.
더군다나 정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안전하다는 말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라면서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기준치가 다를 거라는 의구심까지 들게 하는 건 이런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말씀은 양이 다른데 이거를 무조건 일반화시켜서 안전하다, 괜찮습니다.
네네.
불과 한 달 전과 너무 정반대 입장을 보니까 누리꾼들 역시 강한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답답하시죠? 이낙연 총리 식약처장에게 아주 호되게 질타를 했는데요. 들으시면 그냥 사이다 드신 것 같으실 거예요. 들어보시죠.
생리대 안전성 조사 결과는 아직 조사가 끝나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성들께서 많이 불안해하시기 때문에 이것은 대단히 매우 섬세한 심리적인 문제이면서 동시에 매우 정밀한 과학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식약처는 가장 정확한 것을 가장 알기 쉽게 설명한다. 이 양쪽의 요구에 부응하는 그런 설명을 여성들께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류영진 처장이 이번에도 좀 많이 버벅댔다. 그래서 좀 화가 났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또 또 또 질타를 당했습니다. 이낙연 총리가 류영진 처장에 대해서 그냥 뭐 아유 또 큰 소리를 내신 모양입니다.
네.
기자 출신이시잖아요, 이 총리가.
네.
그래서 아주 꼬치꼬치 이 정말 류영진 처장한테 이것저것 여쭤봤어요. 왜냐하면 이 여자분들은 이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몸에 직접 닿는 거니까.
네, 네.
이낙연 총리가 이것저것 질문을 했는데 류영진 처장이 답변을 못해서 또 호된 질책을 받았는데요.
네.
이 총리가 역학조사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류 처장이 관계기관이 협조해서 해야 할 것으로 생각된다 이렇게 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총리가 아니 아직도 협조가 안 됐다는 말 이게 말이 되냐. 이 생리대 사태가 8월에 생겼는데 여성들이 당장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이렇게 호통을 치셨다고 해요. 한 참석자는 이런 얘기도 전했습니다.
아.
화난 총리의 목소리에 약간 좀 졸던 분이 계셨나 봐요. 그런 분들도 놀라서 깰 정도로 분위기가 아주 험악했다 그러는데요.
네.
아이, 걱정스러운 건 류영진 처장이 또 이것도 이번에 이낙연 총리의 질책도 혹시 짜증으로 받아들이시는 건 아닌지 그 부분도 좀 걱정이 되네요.
네. 네. 일단 저 굉장히 화가 나는 게 역학조사. 실제 인간의 몸에 댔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대한 것은 이제 관계 기관이 협조해서 해야 할 것으로 생각해요라고 했다는 거거든요.
아니, 그렇죠.
류영진 처장. 총리의 질책은 짜증이라고 반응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 한번 영상 보시죠.
이낙연 총리께서 준비 안 됐다고 파악 안 됐다고 질타하셨다는데,
국무회의 석상에서 농식품부하고 식약처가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다시 변동이 되고 변동이 되고 하니 좀 짜증을 내셔서 발표하지 마라 그렇게 하신
예, 그럼.
총리께서 짜증을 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질책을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같은 부분입니다.
예, 같은 부분이 아닙니다. 짜증이라는 건 감정이 섞인 거고 질책은 잘못했기 때문에 지적을 한 거 아니겠어요?
왜 저러시는 걸까요?
일단 류 처장은요, 취임 석 달 만에 살충제 달걀, 위해 생리대 논란 등 국민적 관심이 집중될 때마다 부실한 업무 파악과 부적절한 언행으로 논란을 자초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류 처장을 두고 야권에서는요, 약사 출신으로서 행정 경험이 없고 공직사회의 특성을 잘 모를 수 있어서 정무적 감각이 떨어질 우려가 있다면서 지속적으로 우려를 해왔습니다.
네.
여권에선 그러나 류 처장이 문재인 대통령 대선 캠프에서 직능특보와 부산 선대위 공동선대위원장을 지냈고 20대 총선 민주당 비례대표 20번의 이름을 올리는 등 정치적인 교감 능력을 높게 사서 야권의 정치 공세라는 시각이 조금 더 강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네.
하지만 야권의 우려처럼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먹거리, 의약품 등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주무부처 수장이 중대 사안을 두고 우왕좌왕하고 있어 국민 불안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이 지금 두 번째 어떻게 보면 이낙연 총리로부터 옐로카드를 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축구로 따지면 옐로카드 두 장이면 퇴장입니다. 레드카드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어떤 결정을 할지 좀 지켜봐야겠는데 식약처장도 조금 이제 이 단순한 이게 뭐 짜증이 아니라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더 핫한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생리대 안정성 논란이 계속되면서 많은 여성분들 참 불안해하셨죠. 식약처가 일회용 생리대 안전에 문제가 없다는 조사 결과를 내놨지만 어떻게 된 모양인지 불안감은 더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이 가운데 주무부처인 식약처의 류영진 처장이 이낙연 총리에게 또다시 호된 질책을 받았는데 어떻게 된 상황일까요? 먼저 어제 생리대 위해성 논란 관련 식약처 발표부터 듣겠습니다.
전수조사에 착수한 결과 VOC 검출량이 인체에 유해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낮은 수준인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역학조사에 대해서는 그동안 준비를 해오고 있었으며 아직 착수하지는 못했으나 빠른 시일 내에 생리대 안전검증위원회를 개최해서.
뭐 역학조사 아직 안 했다는데 뭘 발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1차 조사요.
<laughs> 정리해 주세요. 예.
보게 되면은 생리대 논란 이제 불거진 이후에 식약처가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휘발성 이제 유기화합물의 위해성 평가에 착수를 한 건데 대상 자체가 이제 2014년 이후에 국내에 생산되거나 뭐 수입된 제품 한 60개사가 좀 넘고 한 600개 품목이 넘어요.
네네. 네. 네.
거기에 이제 톨루엔이나 벤젠, 자일렌 등 휘발성 유기화합물 10종이 각 제품에 얼마나 들었는지 이게 얼마나 사람 몸에 안 좋은지를 조사를 한 건데 식약처가 밝힌 내용을 보면은 생리대의 경우는 43kg의 여성이 하루에 7.5개씩 한 달에 7일간 평생을 사용해도 괜찮다.
네.
팬티라이너는 하루에 3개씩 평생 매일 사용하는 걸로 가정했을 때도 몸에 안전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네.
특히 이제 생리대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100% 피부에 흡수되는 어떤 부분 최악의 조건까지도 해봤지만 거기서도 안정성이 확보됐다라고 강조는 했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게 43kg 여성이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다고 43kg 여성을 기준으로 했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걸그룹도 50kg인데. 자, 계속 진행할게요. 박상현 기자. 근데 이번 발표를 두고 너무 성급했다는 비판 여론이 거센데요. 조사 내용에 문제가 있었던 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번 결과 발표를 봤을 때 지난번 식약처가 발표했던 달걀 때가 생각이 났어요. 먼저 이제 지적하고 있는 부분이 생리대 속 휘발성 유기화합물 중 10종만의 위해성을 평가했다는 건데 이번 유해성 평가에는 생리대에 함유된 휘발성 유기화합물 10종이 이제 인체에 얼마나 흡수되는지 계산한 다음에 이를 미국 환경청이 갖고 있는 독성 참고치하고 비교를 했어요.
네.
수치하고 비교를 한 건데 독성 참고치는 화학물질이 인체의 독성이 어느 정도 나타나는지 양을 설명하는 건데 이게 10종 가운데 일부 물질의 평가는 생식, 그러니까 임신과 출산에 관련된 생식이 아닌 간이나 다른 장기에 미치는 독성을 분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디에 이상이 있는지를 분석을 안 하고 이게 간의 수치에 이만큼 안 좋으니까 생리대에서 사용했을 때 이만큼.
여쭤봤어요. 왜냐하면 이 여자분들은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몸에 직접 닿는 거니까.
네, 네.
이낙연 총리가 이것저것 질문을 했는데 류영진 처장이 답변을 못해서 또 호된 질책을 받았는데요.
네.
이 총리가 역학조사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류 처장이 관계기관이 협조해서 해야 할 것으로 생각된다 이렇게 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총리가 아니 아직도 협조가 안 됐다는 말 이게 말이 되냐. 이 생리대 사태가 8월에 생겼는데 여성들이 당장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이렇게 호통을 치셨다고 해요. 한 참석자는 이런 얘기도 전했습니다.
아.
화난 총리의 목소리에 약간 좀 졸던 분이 계셨나 봐요. 그런 분들도 놀라서 깰 정도로 분위기가 아주 험악했다 그러는데요.
네.
아이, 걱정스러운 건 류영진 처장이 또 이것도 이번에 이낙연 총리의 질책도 혹시 짜증으로 받아들이시는 건 아닌지 그 부분도 좀 걱정이 되네요.
네. 네. 일단 저 굉장히 화가 나는 게 역학조사. 실제 인간의 몸에 댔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대한 것은 이제 관계 기관이 협조해서 해야 할 것으로 생각해요라고 했다는 거거든요.
아니, 그렇죠.
류영진 처장. 총리의 질책은 짜증이라고 반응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 한번 영상 보시죠.
이낙연 총리께서 준비 안 됐다고 파악 안 됐다고 질타하셨다는데,
국무회의 석상에서 농식품부하고 식약처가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다시 변동이 되고 변동이 되고 하니 좀 짜증을 내셔서 발표하지 마라 그렇게 하신.
예, 그럼.
총리께서.
왜 이렇게 1차 조사 후에 성급하게 발표하는 이유가 뭐냐. 별 의문을 다 갖는 거죠.
네.
더군다나 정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안전하다는 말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라면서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기준치가 다를 거라는 의구심까지 들게 하는 건 이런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말씀은 양이 다른데 이거를 무조건 일반화시켜서 안전하다, 괜찮습니다.
네네.
불과 한 달 전과 너무 정반대 입장을 보니까 누리꾼들 역시 강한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답답하시죠? 이낙연 총리 식약처장에게 아주 호되게 질타를 했는데요. 들으시면 그냥 사이다 드신 것 같으실 거예요. 들어보시죠.
생리대 안전성 조사 결과는 아직 조사가 끝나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성들께서 많이 불안해하시기 때문에 이것은 대단히 매우 섬세한 심리적인 문제이면서 동시에 매우 정밀한 과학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식약처는 가장 정확한 것을 가장 알기 쉽게 설명한다. 이 양쪽의 요구에 부응하는 그런 설명을 여성들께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류영진 처장이 이번에도 좀 많이 버벅댔다. 그래서 좀 화가 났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또 또 또 질타를 당했습니다. 이낙연 총리가 류영진 처장에 대해서 그냥 뭐 아유 또 큰 소리를 내신 모양입니다.
네.
기자 출신이시잖아요, 이 총리가.
네.
그래서 아주 꼬치꼬치 이 정말 류영진 처장한테 이것저것.
그럼 안 좋습니다. 수치를 너무 일반화시켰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네.
결국은 생식독성에 대한 참고치가 없는 물질이 여러 개 있었는데 그거를 무조건 다른 거랑 비교해서 결론을 내린 다음에 안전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다 보니 여기저기서 불만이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요. 시민단체도 못 믿겠다고 시위하고 나섰더라고요. 자, 문승진 앵커, 저는 동네 마트 가다 보니까 1+1로 이번에 문제가 됐다고 거론되지 않은 생리대도 마구 떨이를 팔고 있더라고요. 지금 업계는 난리가 난 것 같은데요. 이 릴리안 같은 거 이제 다시 팔기 시작하는 건가요?
네, 일단 뭐 식약처 발표대로 안전 발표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깨끗한 나라 측이 이제 릴리안 판매를 재검토한다는 입장을 이제 내놨어요.
네, 네.
하지만 그 시기는 아직 언제쯤인지는 얘기 안 하고 이제 뭐 문제가 없다고 하니 판매를 하겠다라는 건데, 자, 이번 식약처 실험이 지난번 강원도 실험에 비해 훨씬 더 엄격한 조건에서 이루어져서 당사 제품의 안전성을 충분히 입증해 준다고 생각한다라고 깨끗한 나라 측은 얘기하고 있고요.
아,
유통사와의 협의를 통해서 판매 시기를 조율할 것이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아니 정작 피해를 입었다는 소비자는 뒷전이고 정부의 발표가 나오자마자 바로 판매 여부만 또 생각하는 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또 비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이고, 식약처 발표에 누리꾼들 반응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해주시죠.
그렇죠. 누리꾼들 이런 반응 보였어. 이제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제 릴리안 사태 이렇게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와서 갑자기 걱정할 필요 없다니 이게 무슨 소리냐. 그리고 최종 조사 후에 아까 처음에 들었었던 것처럼 최종 조사 후에 발표해도 안 늦을 텐데 왜